이번에 읽어드릴 책은 연구개발자, 1인 창업자 및 기업 CEO를 위한 필독서 아이디어맨에게 날개를 달아드립니다. 정경훈 저자의 아이디어맨이여 강한 특허로 판을 뒤집어라 입니다. 정경훈. 저자 정경훈 변리사는 1969년 전북 익산에서 출생하였다. 이리고등학교와 전북대학교 기계공학과를 졸업하였으며 93년에 제29회 기술고시에 합격하였다. 공업진흥청 중소기업청에서 기계사무관으로 공직을 시작하였고 1996년 특허청으로 자리를 옮겨 자동차 심사과, 제어기계심사과, 금속심사과, 원동기계심사과, 정밀기계심사과에서 심사관 업무를 하였다. 그 후 2007년 특허심판원 심판관으로서, 2013년 특허법원 기술심리관으로서 공정한 특허재판에 기여하였다. 2016년 특허청 심사과장으로 복귀한 후 퇴직하여 현재는 정경훈 국제특허법률사무소의 대표 변리사로서 1인 창업자 및 아이디어맨들을 위해 왕성한 강의 및 상담 활동을 펼치고 있다. 하나, 왜 강한 특허에 주목해야 하는가? 둘, 아이디어맨이 알아야 할 특허 상식. 셋, 출원 전에 알아야 할 특허 상식. 넷, 출원 후에 알아야 할 특허 상식. 다섯, CEO가 알아야 할 특허 상식. 여섯, 강한 특허로 판을 뒤집어라. 왜 강한 특허인가? 우리는 높은 생산성을 부르짖으며 야근을 한다. 이는 대표적인 모순이다. 알다시피 생산성이란 게 적게 일하고 많이 거둔다는 것을 의미하지 않는가? 지금까지 우리 기업들은 고부가치 제품보다는 품질 대비 저렴한 제품에 포커스를 맞추었기 때문에 더 많이 생산해야 했고 더 많이 팔아야 했다. 자연히 이 시대의 가장들은 밤늦게까지 일해야만 현재 상태를 유지할 수 있었다. 이에 비해 외국 기업들의 임직원들은 어떠한가? 통상 오후 4시면 퇴근한다. 거기다가 우리처럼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일하는 것 같지도 않다. 그러면서도 외국의 선진기업들은 높은 생산성을 유지한다. 정말 샘이 나고 약이 오른다. 어떻게 이들은 높은 생산성으로 경쟁력을 유지할 수 있는 것인가? 필자는 그 비결이 강한 특허에 있다고 믿는다. 그동안 우리 기업들이 외국 선진기업들과의 특허 분쟁을 통해서 특허의 중요성을 뼈저리게 체감하게 되었고, 특허를 기술개발과 경영의 핵심 전략으로 파악하기 시작하였다는 것은 생산성 향상의 청신호라고도 할 수 있다. 그러나 아직까지 강한 특허에 대한 인식이 부족한 상태이며 강한 특허를 위한 시스템이 갖추어지지 않은 것이 현실이다. 보통 기업들은 특허 보유 건수에만 관심이 있을 뿐 자신의 특허가 어떻게 재산적, 전략적 의미를 가지게 될 수 있을지에 대해서는 별로 생각하지 않는 것 같다. 특허라고 해서 모두 같은 특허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특허를 받는 것 자체에만 목을 맨다.
특허에는 강한 특허가 있고 약한 특허가 있다. 등록되었다고 해서 모두 강한 특허가 아니라는 이야기다. 우리 대한민국은 단일 국가로서는 중국, 미국, 일본 다음으로 특허를 많이 출원한다. 그럼에도 강한 특허와 약한 특허에 대한 관심이 정말 적다. 허수아비는 참새를 쫓기 위한 것이다. 그러나 이제 참새들이 허수아비를 두려워하지 않는다고 한다. 허수아비가 자신들을 잡을 수 없다는 것을 알기 때문이다. 이와 같이 약한 특허는 특허 모형을 갖추고 있지만 경쟁자를 따돌릴 수 없고 로열티를 받을 수도 없는 나쁜 특허이다. 특허는 비용이 매우 많이 소요되는 투자이다. 선진기업들의 강한 특허는 투자한 비용보다 더 많은 돈을 벌어들이는 좋은 특허지만 후진기업들의 약한 특허는 돈을 벌어들이기는커녕 오히려 기업의 곳간을 축내는 나쁜 특허이다. 최근 연구개발에 대한 깊은 관심으로 국내 기업과 대학들의 특허 출원이 급증하고 있다. 대기업뿐만 아니라 중소기업들조차도 특허를 비롯한 지적재산권을 확보하기 위해 눈을 부릅뜨기 시작했다. 이제 우리의 산업구조가 제조업 중심에서 R&D 중심으로 변화되고 있음을 말해준다. 그러나 좋은 특허를 기반으로 하는 지식재산권이 뒷받침되지 않는 지식산업사회는 공염불에 불과하게 될 것이다. 이제 변해야 할 때가 왔다. 허수아비와 같은 약한 특허가 아니라 탱크와 같이 먼 거리에서도 적을 꼼짝 못하게 하는 강한 특허가 되어야 한다. 이를 위해서는 기업들이 특허의 많고 적음이 아니라 강한 특허에 대한 인식을 가져야 한다. 강한 특허는 황새의 긴 다리와 같다. 뱁새는 짧은 다리로 쉬지 않고 쫓아가야만 한다. 강한 특허가 없으면 우리는 낮은 생산성으로 영원히 외국 선진기업들을 쉬지 않고 뒤쫓아가야 한다. 선진기업일수록 강력한 특허에 관심을 가진다. 그들은 특허 등록 건수만을 이야기하지 않는다. 그들이 원하는 것은 경쟁자를 물리칠 수 있는 강한 특허이다. 삼성과 애플은 수천 개의 특허를 가지고 있지만 실제 특허 전쟁에서 싸움에 투입되는 특허는 단지 몇 개에 불과하다. 외국의 기업들은 CEO가 직접 나서서 특허를 챙긴다. 스티븐 잡스, 일론 머스크, 제임스 다이슨 등 엔지니어 출신의 CEO들이 얼마나 강한 특허에 대해서 잘 알고 꼼꼼하게 전략을 세우며 준비했는지 알면 온몸에 소름이 돋는다. 이들은 강한 특허가 시장에서의 승부를 가른다고 생각하고 있다. 그럼 우리는 강한 특허를 위하여 무엇을 준비해야 하고 이를 가로막고 있는 장애는 무엇인가? 특허 트라우마를 극복하라. 우리는 각종 언론 매체를 통해서 신기술과 이들을 중심으로 전개되는 특허에 관한 소식을 접한다. 어떤 기업들이 특허 분쟁에 휘말렸다는 소식이나 개인 발명가가 특허로 대박을 터뜨렸다는 흥미로운 소식들이 들려온다. 하지만 특허 문제는 속을 이해할 수 없는 블랙박스와 같아서 특허에 대한 소식들은 흥미로운 동시에 알 수 없는 답답함과 불안감을 제공한다. 때문에 우리는 특허 제도가 필요한 제도라고 생각하면서도 다른 한편 왠지 모를 불안감을 느낀다. 더욱 이해할 수 없는 것은 특허 분쟁과 관련하여 종종 들려오는 소식 중 대부분은 우리 기업이 외국 기업의 특허를 침해해서 특허 분쟁에 휘말렸다는 것이다. 왜 항상 우리는 특허 침해자의 입장이 되어야 하는가? 만약 그 반대라면 얼마나 좋은 소식일까 하는 생각을 해본다.
우리 기업이 특허권자의 입장에서는 외국 기업들에게 특허 침해를 당당하게 주장하는 모습은 상상하는 것만으로도 즐겁다. 사실 항상 당하는 입장에 있다 보니 특허 제도가 특별히 우리 기업에게 불리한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마저 든다. 실제 그런 면이 없는 것은 아니다. 아무래도 우리 국내 시장은 작고 해외 시장에 승부를 걸어야 하는 입장에서 우리 국내 기업이 해외 시장에서 특허 분쟁을 일으키는 것은 쉽지 않은 문제가 있다. 그러나 더 근본적인 문제는 해외 시장에서 판을 뒤집을 만한 강한 특허가 없다는 것이다. 외국 선진 기업들이 특허 제도를 기반으로 하여 창의성과 모험성을 키웠고 이를 통해서 산업 발전을 이룩했다면 우리 기업들은 성실하게 외국 기업들 따라잡기 전략으로 성장해온 면이 강하기 때문이다. TV 영상을 통해서 수천 미터 높이의 설산에서 스키를 타고 내려오는 스키어를 들어본 적이 있지 않은가? 정말 감탄이 절로 나온다. 온 천지가 새하얀 눈으로 뒤덮여 있고 스키어는 빠른 속도로 활강한다. 앞에 어떠한 위험이 숨어있는지 모르는데 스키어는 이런 위험에 아랑곳하지 않는다는 듯 멋지게 활강한다. 하지만 스키어들처럼 새로운 길을 개척해가는 자는 정말 죽을 각오를 해야 한다. 또 그만큼 남이 누릴 수 없는 혜택을 누리게 된다. 우리는 지금까지 외국 선진 기업들이 타고 내려간 길을 따라 내려왔다. 하지만 이젠 1등만 알아주는 세상이다. 뒤따라오는 자를 copycat이라고 놀린다. 따라하다가 특허 소송에 휘말리게 되므로 이 길도 결코 안전하지가 않다. 뿐만 아니라 리스크가 적은 안전한 길을 택하면 그에 따른 성공도 작다. 물론 우리도 독자적인 기술 개발로 많은 특허를 획득했다. 그러나 대기업조차도 미국 본토에서 미국 기업을 상대로 먼저 특허 소송을 제기하지 못한다. 아직까지 특허는 그저 상대방의 공격에 대한 방패로서 관리되고 있는 실정이다. 더 큰 문제는 그에 많은 돈을 들인 특허들이 방패 역할도 제대로 하지 못한다는 것이다. 특허 한 건을 위해서도 출원 비용, 대리인 비용, 특허료 및 관리 비용 등 많은 비용이 들어가는데 수천 건씩 관리해야 하는 기업 입장에서는 특허가 큰 부담이 될 수밖에 없다. 특허 전략이 부재했던 우리 기업들은 항상 좀비에게 쫓기는 듯한 악몽에 시달려야 했다. 1990년대 중반 삼성전자, 현대전자가 겪었던 TI사와의 D램 반도체 관련 특허 소송에 대한 기억이 아직도 생생하지 않은가? 당시엔 특허 소송의 결과로 지불해야 했던 손해배상 소식으로 온 국민들이 절망감에 빠졌다. 월드컵 축구대표팀이 16강에 오르지 못한 것보다 훨씬 더한 충격이었다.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했던 강한 충격으로 인해서 전국이 술렁거렸다. 특허에 대한 알 수 없는 두려움이 전국을 강타하였고 정부는 정부대로, 기업은 기업대로, 국민은 국민대로 모두 특허의 위력 앞에 놀라 벌어진 입이 다물어지지 않았다. 게다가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었다. TI사와의 악몽이 채 가시기도 전에 1990년대 말에는 램버스와의 특허 소송으로 또 한 번 홍역을 치렀다. 그리고 우리는 가장 최근 스마트폰과 관련하여 삼성과 애플의 특허 소송 사건을 생생하게 지켜보았다.
상대방의 경기장에서 시합을 해야 하는 불리함에 더해져서 특허 소송의 예측 불가능성으로 특허에 대한 공포를 다시 한번 체감하게 되었다. 1조 원이 넘는 특허 침해 손해배상액 판결, 그리고 패배할 경우 뒤집어쓰게 되는 copycat이라는 오명으로 인하여 삼성과 애플의 특허 소송은 자존심 싸움으로 번졌다. 과거의 경험이 물론 도움이 되었겠지만 우리 기업은 이번에도 거대한 특허 전쟁에서 무기력한 모습을 보였다. 오늘은 여기까지 읽어볼 건데요. 연구개발자, 1인 창업자 및 기업 CEO를 위한 필독서, 아이디어맨에게 날개를 달아드립니다. 정경훈 저자의 아이디어맨이여 강한 특허로 판을 뒤집어라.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그러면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